Talk about <clears throat> 마이크로소프트, 동진세미켐 and 퓨릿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가 오늘도 영 점 삼공, 토요일 날이죠. 어제 새벽에 영 점 삼공 퍼센트 떨어지고 애프터마켓에도 영 점 영사 퍼센트 떨어졌는데 최근 그래도 신고가 행진을 보여 계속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엔비디아가 워낙 더 강한 모습을 보였죠. 그래서 엔비디아가 시총 일 위를 꿰찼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위가 됐는데요. 어, 오픈에이아이하고 결, 사실상 결별을 하고 지금 이제 독자 행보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뭐 잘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다만 지금 엔비디아가 미래 성장 동력을 위해서 적극적인 투자를 하는 만큼 마이크로소프트도 뭔가 약간은 좀 더 적극적인 행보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동진세미켐, 동진세미켐이 금요일 날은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. 일 점 구오 퍼센트 떨어졌고 애프터마켓에서도 조금 더 떨어져서 이 점 사공 퍼센트 떨어졌었는데요. 음, 지금 이만 오천 원 바닥을 치고 꾸준히 뭐 중간중간에 등락은 있습니다만 삼만 이천육백오십 원으로 올라가고 있고, 어, 포토레지스터를 이제 공급을 하는데 <clears throat> 동진쎄미켐은 워낙 우량한 회사거든요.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생각보다는 많이 못 갔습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나쁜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수혜를 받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조금 기대감을 갖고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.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퓨릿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퓨릿은 많이 들어보진 않은 회사일 텐데 이천십 년도에 설립이 됐으니까 어, 지금 한 십오 년 정도 됐죠. 상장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날 했으니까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상장한 지 됐습니다. 음, 반도체하고 디스플레이 이 차 전지의 화학, 어, 소재를 공급을 하는데 특히 반도체에서 웨이퍼를 닦는 신나를, 신너, 신너를 어, 집중적으로 공급을 합니다. 근데 이 신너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합니다. 웨이퍼의 불순물을 얼마나 없애는지 중요하기 때문에요. 특히나 폐유기용제, 지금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공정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금 같은 것도 많이 생산이 되고 여러 가지 폐기물들이 많이 생산이 된다고 합니다. 그런 걸 회수하고 정제해서 다시 또 쓸만한 것으로 가공을 하는데 이게 아마 이 차 전지 쪽으로도 이렇게 되면, 어, 상당히 좋겠죠. 어, 영업이익률은 십 퍼센트대 영업이익률을 꾸준히 몇 년째 기록을 하고 있고 다만 매출이 살짝 정체입니다. 계속 천이백억에서 천삼백억 정도 매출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한 백이십억에서 백사십억 정도 하고 있는데 올해는 아마 매출이 조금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부채 비율도 십구 점 일삼으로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래서, 어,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인데 매출이 조금, 어, 상승 곡선을 그려야 주가도 본격적으로 좀 반등할 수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.